그리고 가슴도 마찬가지. 제 아무리 없는 살림이라도 그런대로 뭐 구색 정도는 맞춰집니다. 이렇게 가슴을 벌리면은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마선생입니다. 저는 결국 남녀 모두가 상향혼, 상향연애를 원하는 게 당연한 본능이라고 봅니다. 단순히 뭐 돈, 조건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기왕이면 내가 만날 수 있는 그 수많은 경우의 수 중에서 제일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당연한 욕구라고요. 그리고 그 제일 괜찮다는 게 단순히 뭐 예쁜 외모, 좋은 성격 그것에 국한된 것도 아니죠. 성격 그 이상의 성품, 됨됨이, 뭔가 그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전반적인 가치 있잖아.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후광, 그 사람 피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광빨이 장난 아니다, 요런 걸 말하는 건 아니겠죠. 그러니까 오늘은요, 어떻게 하면 남자들 눈에 가치가 높아 보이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? 일단은 뭐 여러 가지 평상시에 습관이 있습니다. 뭐든지 두 번, 세 번 반복해서 말하는 습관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혹시 열쇠 못 보셨어요? 열쇠, 열쇠. 대박, 대박. 사람이 해맑아 보일 수 있다? 하지만 그렇게 마냥 좋게만 비춰지는 데는요, 나이적인 한계가 분명 있겠죠. 30이 넘었는데도 저런 두 번, 세 번 반복하는 말투를 습관적으로 많이 쓴다. 득보다는 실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. 안녕하세요. 혹시 열쇠 보셨어요? 딱 한 번씩 정확하게 천천히 말하는 게 훨씬 더 포스 있습니다. 그리고 자세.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자세에 대해서 그다지 많이 신경을 안 쓰는데요. 이게 어쩌면요, 외적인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할 수 있어요. 특히나 여자분들이 이 남자분들에 비해 가지고요, 어깨 말림, 거북목 이게 유독 더 심하거든요. 남자들은 뭐 넓은 어깨, 뭐 가빠 이런 게 곧 남성스러운 매력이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요, 막 의도적으로 더 막 이렇게 피고 막 벌리고 이렇게 다닌다고. 그에 반해서 여자들은 어떻습니까? 물론 여성분들의 가슴도 되게 치명적인 매력 포인트죠. 근데 여자들은 아무래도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. 괜히 막 도드라지면요, 사람들의 시선이 막 내 가슴에 막 꽂히는 것 같고 그런 게 막 창피하면서도 좀 짜증나잖아요. 그러니까 뭐 크면 큰 대로, 작으면 작은 대로 움츠릴 수밖에 없다고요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어깨는 말리고 목도 이렇게 앞으로 쑥 튀어나오고. 근데 이렇게 어깨가 막 움츠러들고 말려있는 것만큼 사람이 막 그렇게 없어 보이는 게 또 없다. 원래 시옷자 어깨라서 승모가 좀 발달했거든요. 안 그래도 없는 살림인데 더 티나지 않을까요? 그 단순히 피지컬의 문제가 아닙니다. 진짜 막 동네방네 소문난 시옷자 어깨, 유독 발달한 승모가 아닌 다음에야 자세만 이렇게 확실히 펴주면요, 웬만해선 여러분들의 어깨선도 곧고 예뻐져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턱을 당기잖아? 얼굴도 작아 보인다고. 그리고 가슴도 마찬가지. 제 아무리 없는 살림이라도 그런대로 뭐 구색 정도는 맞춰집니다. 이렇게 가슴을 벌리면은. 왜 드라마나 영화 속에 나오는 뭐 브랜드 대표라든지 대형 로펌의 변호사들 있죠. 그분들 치고 어깨가 이렇게 처져 있거나 말려있는 사람 있습니까? 없어. 여배우 입장에서 내가 그런 고급스러운 캐릭터를 맡았다 치자. 그럼 캐릭터 분석을 하면서 무조건 두 가지부터 생각을 한다고요. 고급지면서 깔끔한 의상, 그리고 당당하면서도 곧은 바른 자세 취하기.
뭐?
조금 더 얹어보자면요, 뭐 엘리베이터를 기다린다든지 버스나 지하철에서 곧은 자세를 딱 취한 상태에서 이 스마트폰 보는 거를 최대한 자제하는 거. 그 틈을 못 참아가지고 막 기계적으로다가 막 인스타 열고 카톡 여러 개 끼고, 그게 아니라 뭐 정면을 주시하거나 아니면 눈을 살짝 감은 채로 홀로 뭐 생각을 정리하는 거. 그리고 뭐 사람들이 이렇게 두루두루 다 같이 있을 때나 소개팅 할 때도 스마트폰을 테이블 위에 이렇게 얌전히 놓아두거나 아니면 아예 가방 속에 넣어두고 최대한 안 만지면서 그 사람들과의 대화에 집중하는 모습. 그게 진짜 유니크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. 진짜. 봐봐요. 스마트폰을 가만히 둘 줄 안다는 것은 내가 그때그때 연락이 오는 거에 있어서 초연할 수 있다는 거잖아. 여유가 있다는 거지 일단. 그리고 그때그때 울리는 그 스마트폰의 알람들, 되게 도파민적인 요소들이거든요. 그런 것에 절여들지 않은 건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다는 아주 대표적인 증거죠.
뭐?
그리고 세 번째, 겸허한 태도. 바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. 정말 별거 아니지만 데이트할 때 뭐 식당이나 카페를 나오면서 보통 여자분들이 화장실을 들려가지고 자기의 이제 용모를 정리하는 거, 화장 고치고, 요거는 누구나 다 하죠. 대신에 내가 머물렀던 자리를 간단하게라도 정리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뭐 의자를 밀어놓는다든지 테이블 위에 휴지 조각이라든지 뭐 수저 같은 거 있잖아. 너저분하지 않게 딱 정리하고 자리를 일어서는 모습. 그런 모습이 은근 남자들 시선에 확 꽂힙니다. 뭐 그렇다고 남자들이 의식적으로 이 여자가 정리정돈 하는지 한번 두고 볼까? 이러진 않아요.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런 게 눈이 간다는 거죠. 왜? 남자들의 대부분은 군대를 갔다 왔고요. 군대 가면요, 정리정돈에 대해서 진짜 강박적으로다가 엄청 강조를 해. 그러니까 사회에 나서도 그런 것들이 뭐 캐치가 될 수밖에 없다고요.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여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는 거죠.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. 뭐 화장실 변기 위에 붙어있다고 해가지고 절대 우습게 볼 멘트가 아니라니까. 식당을 나설 때도 그 카운터의 사장님이나 점원을 보고 잘 먹었습니다. 아, 여기 음식 진짜 맛있네요. 간단한 멘트지만 아이 컨택을 정확하게 하면서 정감 있는 인사말. 뭐 직원분들이 서빙해 줄 때 의뢰 뭐 고맙습니다. 아니면 나가면서 아 수고하세요. 요 정도 말은요 다들 합니다. 근데 거기서 한 발자국만 조금 더 나가보자는 거죠. 이게 진짜 사소한 차이인데 남자들이 느낄 때는요, 아, 이 여자 가정교육을 되게 잘 받았다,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구나, 그런 이미지가 확 생겨버려요.
뭐?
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맞춰주는 연애가 아니라 맞춰가는 연애. 남녀가 연애를 하다 보면요, 딱히 나쁜 의도가 없더라도 무조건 뭐 문제, 트러블 이런 게 생길 수밖에 없죠. 근데 그럴 때마다 무작정 이 남자가 혹시라도 나를 떠나갈까봐 막 안절부절해가지고 일단은 다 맞춰주려는 모습 절대 좋지 않습니다.
장기적으로 진짜 독이야. 하지만 맞춰 가려는 모습은 얘기가 다르죠. 굉장히 현명한 태도죠. 그렇게 맞춰 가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은요, 다짜고짜 뭐 화를 낸다든지 서운하다 이러지 않아요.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일단 뭐 양보, 배려도 해보고 그렇게 한 다음에 좀 아니다 싶으면요, 그제서야 대화를 시도합니다. 최대한 차분하게, 뭐 잔소리나 화내는 게 아니라 최대한 그 사람의 입장이 뭔지 일단은 들어보자. 근데 마선생님, 저도 최대한 좋게 좋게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도저히 해결이 안 되면 어떡해요? 맞춰 가려는 연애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보살마냥 참으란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 바로 그 자리를 그냥 벗어나시라고. 맞잖아요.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요, 식당이나 이런 데서 막 컴플레인을 제기할 때도 일단은 할 만큼 해보되 이 사람들과 내가 말이 안 통한다 싶으면요, 그냥 거기서 멈춰요. 이 사람들은 진짜 돈도 많고 여유도 있다 보니까 아, 돈 아깝다, 억울해 죽겠다, 이런 생각조차 별로 없다고요. 그냥 속으로 아, 얼른 집에 가자, 다음부터 안 오면 되지 뭐, 딱 요 정도잖아요. 이걸 남녀 관계에 적용시키면 진짜 이해가 쉽습니다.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중간이라면요, 지금 내 기분이 조금 아닌 것 같으니까 오늘은 집에 일찍 가겠다. 그 문제가 둘 사이에서 계속 반복이 되면요, 아, 이게 해결이 안 되면은 나는 너랑 헤어질 수밖에 없다. 안 되면 뭐 어쩔 수가 없지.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는 거지. 이런 태도야말로 진짜 가치가 높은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경지라고요. 그래야 상대방도 그런 나를 보면서 허겁지고 막 놀래가지고 막 매달리고 붙들고 할 거 아니야. 근데 마선생님, 그렇게 질렀다가 남자가 저 안 붙잡으면 어떡해요? 괜히 나중에 후회만 하는 거 아니에요? 홧김에 내린 결정이 아니라 최대한 내가 해볼 만큼 해보고 신중하게 내린 결정이라면요, 기본적으로 후회가 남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진짜 멋있는 사람은요, 내가 내린 결정에 후회가 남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그 다음 스텝에 더 최선을 다해요. 이 자식이랑 헤어지고 난 다음에 내가 혹시라도 이상한 남자를 만나버리면 분명히 나는 후회하고 그 남자에게 미련을 가질 게 뻔하니까, 그 상황이 생각만 해도 비참하니까 나를 좀 더 가꿔야지, 더 예쁘고 더 매력적인 여자가 될 거야, 이런 각오를 다질 수밖에 없다고요.
뭐?
자, 오늘은 가치가 높은 고급스러운 척이 아니라 진짜 고급스러운 여자, 그게 될 수 있는 이런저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잊지 마십시오. 연애는 결국 가치의 싸움이에요. 이런저런 수작질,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. 지금까지 마선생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